추운 겨울에도 운동은 멈출 수 없죠. 기모 러닝 조거팬츠 하나면 추위 걱정 없이 운동할 수 있어요. 기능성 원단의 기모 안감으로 보온성을 높인 남성 러닝 조거팬츠거든요. 내방향 스트레치 소재 덕분에 활동성도 뛰어나고 디테일도 신경 써서 편안함까지 더했어요. 러닝은 물론 여러 운동이나 일상복으로도 활용하기 좋답니다. 기모 안감으로 정말 따뜻하고 내방향 스트레치로 활동하기도 편해요. 디자인도 세련됐고요. 실제로 받아보신 분들 후기를 들어보면 배송도 빠르고 포장도 꼼꼼해서 좋았다는 이야기가 많아요. 입어보면 따뜻하고 부드러운 촉감에 반하실 거예요. 기모 안감이 얇고 촘촘해서 활동하기에도 불편함이 없고 땀도 빠르게 건조돼서 쾌적하거든요. 디자인도 튀지 않으면서 세련된 느낌이라 만족스럽다는 평이 많아요. 핏도 예뻐서 다리 라인이 슬림해 보이는 효과까지 있대요. 내방향 스트레치 소재 덕분에 운동할 때 불편함도 없고 주머니에 지퍼가 있어서 소지품 보관도 안심이라고 하네요.